안녕하세요. 차길재입니다. 여러분, 주식이 왠지 너무 불안합니다. 믿음이 하나도 가지 않습니다. 주식장이. 왠지 그런 느낌이 싹 듭니다. 금리를 0.5에서 0.75를 올린다. 러시아 전쟁이 끝도 없이 가고 있다. 물가는 폭등한다. 중국이 그야말로 코로나 핑계대고 그놈이 연임하기 위해서 셧다운 시기가 도심을 전역을 가냐 마비를 시켜버리니까 마트에서 막 줄을 서가지고 서로 설탕 한 봉지라도 서로 가져가겠노라고 막 난리를 치고. 그리고 오늘 뉴스를 들어보면요, 스리랑카가 부도를 맞았는데 약 10개 이상 나라가 부도를 연쇄적으로 곧 맞는다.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아무 룰룰 하려고 하겠습니까? 미국 아닙니다, 여기. 우리는 <clears throat> 수출해가 먹고 사는 나라인데, 주식을 제가 이렇게 저 머니게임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? 주식에 보면은 이 경제 전반에 걸쳐서 감이란 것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아주 상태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저 솔직한 이야기지만은 오늘도 가가지고 마트에 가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필요한 거 살살 사다 나릅니다. 혹시 모를 경제위기, 또 마트에 뭐 약간의 뭐가 품귀가 일어났다 하면서 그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게 돌기 시작하면은 <clears throat> 우리 국민성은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그냥 목숨 걸고 뛰습니다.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하루라도 저 마트가, 대형마트가 문을 닫는다면은 그냥 난리 나니까요. 전쟁 터집니다. 아이, 외곽에 뭐 땅에다가 씨 뿌리가 사는 사람들이야. 쌀도 재놨고 야채도 뿌리놨기 때문에 뭐 한 달이고 6개월이고 1년을 <clears throat> 살 수 있는데, 우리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돈이 있어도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거는 베네수엘라라든지 기타 여러 나라에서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, 봤기 때문에요. 제가 참 그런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. 지금은 참 만만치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주식을 올라오는 대로 운이 좋아가지고 간밤에 미국장이 올라줘가지고 내일 아침에 동시호가에 우리 주식이 올라간다면 저 생각은 사정없이 줄여야 된다. 올라오는 조차 비중을 확 줄이고 주식의 기대 심리를 확 접어버리세요.
제가 참 이런 쪽에 관심도 높고 끼도 좀 있습니다. 있는데 예감이란 것이 있는데 지금 믿음이 하나도 가지 않습니다. 이 시장, 주식장도 그렇고 이 부동산도 그렇습니다. 이 대한민국에 하나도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도 소위 말하는 경제위기 같은, 응? 외풍에 의해 가지고 중국발, 러시아발, 우크라 또 아니면은 제3국을 통해서 이 경제위기 비슷하게 온다면은 우리는 그야말로 걷잡을 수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부 다 수출해 먹고 사는데 우린 자원도 없고, 그렇지 않습니까? 또 윤석열이가 얼떨결에 대권을 잡기는 잡았는데 저 사람은 실질적으로 고생 한 번도 해본 사람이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5년 맡은 거면 임무 끝내면 되는데 그 하단에 지금 잡고 있는 세력들, 소위 말하는 좌파들, 거진다가 오늘 데이터 나오는 거 보니까 서울의 구청장을 비롯해가 그 하부 조직 국장급들이 싹 다 95% 이상, 95%가 아니고 97%가 호남 사람으로 돼가 있습니다. 호남 사람. 그 사람들이 옷 벗고 요번에 만일 떨어진다면 가만히 있겠습니까? 윤석열을 무지막지하게 흔들어 제낄 겁니다. 그렇다면 이 국정이 온전하겠습니까? 거기까지 생각해 보면요, 조금 소름이 탁 돋습니다. 저는 앉아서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니까 정치적으로는 아주 관심이 없는데 지금 우리 사회가 어쩌면 만만치 않다. 그리고 이 주식을 보면서, 주식장에 보면서요, 정상적인 게 기업이 내용이 좋은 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야말로 사료주라든지 뭐 먹고 사는 거 고기주라든지 주식이라든지 그 아주 그 동전주들, 저가주들, 수익도 없는 저거 기업 내용도 하나도 없는 데 그야말로 세 번에서 다섯 번, 여섯 번 상한가를 치고 올라갑니다. 전부 다 알게 모르게. 그게 우리를 보통 사람들이 볼 때는 아니 누가 뭐 작전한다, 뭐 세계 곡물이 부족하다, 뭐 식용유가 떨어진다 사니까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뭘 말하는 겁니까? 아, 앞으로는 먹고 사는 게 상당히 부족할 수 있겠구나. 이게 일시적으로 닥칠 수가 있구나. 이런 걸 지금 내포하는 거거든요. 지금 아까 내가 고려산업이라 하는 이 배합 사료 같은 거 이렇게 조합하는 이런 지금 상한가 세 번 치고 상한가 잔량이 뭐 200 몇십만 주 쌓이는 걸 보면서 씀직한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상한가 한 번이면 30%씩 올라가는데 1년에 한 번만 올라가도 대단한 수익률인데 세 번을 거침없이 올라가고 상한가가 그렇게 쌓인다. 이러면은 그게 내포하고 있는 게 뭘까? 우리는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. 그게, 아, 그렇다면 이 마트에 무슨 문제가 생길지 모르겠구나. <laughs> 돈이 은행 가셔가지고 현금도 좀 찾아가시고 달러도 좀 바꿔놨고 또 쌀이라든지 생필품까지 하다못해 그 비누라든지 치약 칫솔까지도 조금 비축을 해놨는 게 낫겠다. 그거에 뭐 다음에 써도 되지 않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 돈 아끼지 말고 지금은 조금 챙겨놨는 것이 유리하겠다. 그래 마음이 좀 든든하고 또 애들이 있으면은 만에 하나 뭐가 식용유가 떨어졌다, 뭐 떨어졌다 이러면은 돈이 있어도 사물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마트에 문제가 생기면. 너무 앞서가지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<laughs> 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런 게 눈에 자꾸 들어오고 믿음이 우리 사회가 안 가니까. 왜냐면은 중국 주식 떨어지는 거 보고 베트남 주식이 엊그제 같이 VN 지수가 1500이 넘었는데 오늘 딱 한 2, 3일 만에 1300으로 그냥 떨어집니다. 아니 무시무시해요. 그게 지금 스리랑카를 비롯해 그 동남아 좀 어려운 나라 바로 타격이 지금 오고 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누가 옵니까? 우리죠. 우리 수출해가 먹고 사는 나라인데. 여러분 감사합니다.